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요즘 증시가 하락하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시죠? 이런 시기에는 나의 선택에 따라서 자산의 격이 달라지게 됩니다. 조금 더 확률이 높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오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린치핀이라는 책을 보고 깨달은 투자 전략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거품과 가짜가 판치는 AI 시대에 진짜를 꺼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린치핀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그 전에 톱니바퀴를 먼저 보겠습니다. 오른쪽 톱니바퀴를 한 바퀴 돌리기 위해서는 왼쪽의 톱니바퀴가 세 번 돌아야 되는데요. 왼쪽 톱니바퀴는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언제든 교체가 될 수 있는 대상이죠. 톱니바퀴의 이가 나가거나 소모가 되면 교체가 됩니다. 교체될 때는 조금 더 큰 톱니바퀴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럼 자연스럽게 더 큰 톱니바퀴를 더 쉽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톱니바퀴는 쉽게 교체가 되지만 톱니바퀴를 이어주는 핀은 교체가 되지 않습니다. 이를 린치핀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대체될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린치핀이라고 부릅니다. 저도 수페TV를 운영하면서 린치핀이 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린치핀이 되어야 합니다. 과거 사례를 살펴보면요. 무언가를 계산할 때 옛날에는 주판을 이용했고 그 다음에는 계산기, 이제는 엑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톱니바퀴는 더 좋은 톱니바퀴로 교체가 되는데요. 여기서 린치핀이 되기 위해서는 엑셀과 엑셀 사이에 창의가 필요합니다. 단순 업무가 아니라 이를 활용해서 어떤 불편을 해결하는 무언가가 채워져야겠죠. 대체되지 않는 가치는 창의적인 생각에서 나오게 됩니다. 요즘 우리 삶에 대체되는 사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키오스크가 등장하면서 주문을 받을 필요가 없어졌고 공장에서 단순 반복하는 작업은 로봇이 대신하고 고객 상담 전화는 챗봇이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까요? 키오스크랑 로봇 관련된 산업에 투자하면 될까요? 이 또한 언젠가 교체될 톱니바퀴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린치핀이 될 수 있는 기업을 찾아야 됩니다. 그 기업을 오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린치핀이란 책을 읽고 내가 린치핀이 되어야겠다는 생각도 했지만 린치핀 기업을 찾으면 마음 놓고 장기 투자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자녀 계좌로도 투자할 수 있고 올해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을 텐데요. 우선 AI 시대에 첫 발을 딛고 있는 지금의 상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있었던 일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CEO 사티아 나델라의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기업 및 국가 차원의 AI 투자는 가한 수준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IT 버블 때처럼 꽤 많은 돈이 사라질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어딘가 거품이 형성되어 가고 있고 그 거품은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말인데요. 그 다음 멘트에서 우리는 투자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신은 빌려 쓰는 사업이 기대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게 아니라 임대하기 때문에 투자 대비 효율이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 때문에 AI 인프라 투자에 부정적인 시선이 생기게 됐습니다. 사티아 나델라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그 거품은 어디에 형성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과거 검색 엔진을 보면요, 정말 많았었죠. 야후랑 라이코스 등 인터넷 전쟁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살아남은 검색 엔진이 뭐죠? 우리가 알고 있는 구글입니다. 구글이 모든 것을 독식해 버렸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검색 엔진이 소멸해 버렸습니다. 이와 똑같은 일이 지금 AI 형태로 다시 일어나고 있는 건데요. 과거에 내가 라이코스에 투자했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결국 린치핀이 되지 않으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린치핀 기업을 찾아보겠습니다. 린치핀 선정 기준은 5가지인데요. 시장 지배력, 네트워크 효과, 기술과 브랜드 가치, 높은 진입장벽, 경제위기 강한 기업입니다. 각 분야별로 린치핀 기업들이 존재할 텐데요. 과연 어떤 기업들이 선정됐는지 바로 뒤에서 보겠습니다. 총 9개 분야에서 5개의 린치핀 기업들을 선정했는데요. 워런 버핏은 이런 기업들을 경제적 해자라고 불렀습니다. 경제 위기가 찾아온다면 누구보다 잘 견뎌낼 수 있는 체력이 좋은 회사들인데요. 그런데 45개 기업에 모두 투자하기란 어렵겠죠. 조금 더 추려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진짜 린치핀 기업 4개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 어딘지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10년, 20년 뒤에도 이 기업들이 큰 파도를 견뎌내고 견제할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누가 뭐래도 엔비디아인데요. AI 혁명의 핵심 기업으로 GPU 시장에서 독보적인 지위를 확보한 기업입니다. AI 모델 학습이랑 추론에 필수적인 고성능 반도체를 공급하고 있는데요. 데이터 센터, 자율주행, 로보틱스 등 다양한 산업에서 성장 기회를 창출해가고 있습니다. 현재 AI 수요 증가로 매출과 이익이 빠르게 성장 중이죠. 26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터 센터용 GPU 시장 점유율을 확인해보면요. 엔비디아는 90%가 넘는 압도적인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AMD랑 인텔이 따라오고 싶어도 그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엔비디아는 쿠다 생태계랑 소프트웨어 경쟁력으로 진입장벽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GPU를 안 쓰고서는 모든 게 연결이 안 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현재 엔비디아 주가 차트를 보면요. 작년 6월에 실적 발표 이후 격한 상승을 보여줬죠. 그 뒤로 크게 상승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차트가 조금씩 우상향을 그리고 있죠. 26일 실적 발표가 중요한 방향 설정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3월 17일부터 열리는 GTC 2025가 있는데요. 두 번째 방향 설정의 날입니다. 그러니까 당장의 주가 방향보다는 조금 더 길게 보고 투자하는 게 좋겠습니다.
전문가들이 바라본 엔비디아를 살펴보면요. 앞으로 1년 동안 평균적으로 37% 정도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33명의 전문가 중에서 31명이 buy, 2명이 hold를 외치고 있습니다. 제일 낮은 가격을 제시한 전문가가 135달러인데요. 현재 가격이 130달러로 그것보다 낮은 상황입니다. 국내에서 절세계좌로 투자하는 분들이 많은 관계로 국내 상품을 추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직접 투자는 어렵지만요. 가장 많은 비중을 담고 있는 ETF가 무엇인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엔비디아 채권 혼합이 있죠. 31.8%로 가장 높게 측정되고 있습니다. 채권이 포함된 게 싫다 하시면 Value Chain Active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다른 반도체 기업도 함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엔비디아 정리해보면요. 경쟁력으로는 역시 AI 반도체 독점적 지위랑 CUDA 생태계가 있습니다. 자율주행 로보틱스 확장도 기대해볼만 하고요. 반대로 리스크를 확인해보면요. 먹거리가 많은 만큼 경쟁사들이 치열하게 쫓아오고 있죠. 수출 규제랑 중국 시장 제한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리스크인지 꼭 체크해보시고 투자를 판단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린치핀 기업은 알트리아입니다. 생뚱맞게 갑자기 웬 담배 회사인가 할 수 있는데요. 대표 브랜드 말보로는 미국에서 지배적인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필터 담배로 여성에게 인기를 끌었지만요. 나중에는 카우보이를 앞세워서 남성의 마초적인 느낌을 담은 담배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안정적인 배당 수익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알트리아는 50년 넘게 배당금을 인상해준 배당 왕족주에 해당이 됩니다. 미국 담배 시장에서 실제로 점유율이 높은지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칼럼 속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알트리아 점유율은 50.9%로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2위는 33.2%, 3위는 8.4%인데요. 격차가 상당히 크죠. 카우보이의 각인 효과가 지금까지도 발휘되는 모습입니다. 알트리아 주가 차트를 보면요. 우상향을 멋지게 그려가고 있죠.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여주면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 마이너스 기록을 하고 있는 지금인데요. 알트리아는 5% 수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배당률은 7.4%인데요. 이대로 올해 증시가 마감되면 알트리아의 총 수익률은 12.4%가 됩니다. 12월까지 현재 주가를 유지해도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가 바라본 알트리아를 살펴보면요. 현재 주가보다 0.7% 정도 하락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요. 평가한 전문가가 많지가 않습니다. 7명밖에 안 되는데요. 그 중에 3명이 buy 그리고 hold를 말하고 있습니다. 셀은 1명이죠. 전문가 참여율이 저조하기 때문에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알트리아를 정리해보면요. 경쟁력으로는 미국 담배시장 장악력이랑 고배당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들 수 있습니다. 추가로 무연담배랑 전자담배로 확장해가고 있는데요. 이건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반대로 리스크를 확인해보면요. 건강에 좋지 않은 담배이기 때문에 규제에 취약합니다. 특히 미국 소비에 큰 연관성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미국 소비가 탄탄했기 때문에 장점이었지만 반대의 상황이 찾아온다면 단점으로 작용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린치핀 기업은 블랙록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데요. 약 10조 달러 이상의 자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ETF에 대한 수수료가 매출이 되는 기업이죠. 최근 ETF 시장에 많이 활발해지면서 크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글로벌 자산 증대랑 퇴직연금 시장 성장성에 수혜를 받는 회사입니다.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배당 성장으로 장기 투자에 적합한 회사입니다. ETF 시장 점유율이 어떤지 살펴보면요. 블랙락이랑 뱅가드는 양대 산맥입니다. 그 중에 블랙락이 30.95%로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블랙락은 진입장벽을 높이기 위해서 리스크 관리 플랫폼 알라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금융업계 전반의 필수적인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블랙락의 주가 차트를 보면요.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가 꺾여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950달러를 지켜주면 다행이지만요. 그렇지 못하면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점이 형성되는 구간을 기다려야겠죠. 그때까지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배당률은 2.14%입니다. 전문가가 바라본 블랙락을 살펴보면요. 현재 주가보다 23.8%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총 15명의 전문가가 답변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13명이 buy, 2명이 홀드입니다. 매도 사인은 아무도 없는데요. 전문가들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블랙록입니다. 블랙록을 정리해보면요. 경쟁력으로는 세계 1위 자산운용사면서 ETF 투자 트렌드가 지속된다면 수혜받는 기업이 됩니다. 반대로 리스크를 확인해보면요. 시장 변동성이 노출되어 있고 글로벌 금융규제 가능성도 높게 생각해봐야 될 문제입니다. 추가로 ETF 시장이 치열하다 보니까 보수인하 압박을 받고 있는데요. 이는 수익이 감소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린치핀 기업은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전자상거래랑 클라우드 분야에서 독보적인 시장 지위를 확보하는 기업이죠. 이커머스 분야를 보면 물류 네트워크랑 프라임 멤버십 기반으로 높은 고객 충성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프라임 멤버십 가입자가 2억 명이 넘는데요. 이제 우리는 동네 마트보다는 온라인 물건을 구매하는 게 더 편해진 사회가 됐습니다. 앞으로 온라인으로 전환되는 속도가 가속화될 텐데요. 이런 황금 길목을 잡고 있는 기업이 바로 아마존입니다. 이커머스 시장의 성장성을 보면요. 왼쪽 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2026년까지 꾸준히 성장을 할 걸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시장의 규모가 아마존이 얼마나 차지하냐, 이게 중요한 건데요. 오른쪽을 보면 37.6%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위는 월마트인데요. 6.4%밖에 되지 않습니다. 최근 실적 발표에서 아마존의 매출이 월마트를 뛰어넘었다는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이는 이커머스 시장이 더욱 커지고 있다는 반증이 되기도 합니다. 앞으로가 기대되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의 주가 차트를 보면요. 작년 8월 저점을 찍고 우상향을 멋지게 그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채널을 깨고 하락하고 말았죠.
이렇게 되면 8월 차트처럼 다시 저점이 형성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급하게 들어가기보다는 시간을 갖고 보는 게 좋겠죠. 좋은 기업은 곧 반등하기 마련이니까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가 바라본 아마존을 살펴보면요. 현재 주가보다 26.5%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총 48명의 전문가가 답변을 했는데요. 그 중에 47명이 buy, 1명이 홀드입니다. 매도 사인은 아무도 없는데요. 전문가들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정리를 해보면요. 경쟁력으로는 이커머스 시장 지배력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 AWS 클라우드 사업 또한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반대로 리스크를 확인해보면요. 좋은 시장에는 언제나 경쟁이 치열한 법이죠. 이커머스랑 클라우드 사업 모두 다 경쟁 강도가 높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규제에 대한 리스크도 있는데요. 앞으로 4년간 트럼프가 막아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생각하는 린치핀 기업 4개를 설명드렸습니다. 모두 다 각 산업에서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인데요. 경제 위기와 같은 큰 썰물이 오면 많은 기업들이 쓸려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들은 오히려 나중에 독식해서 더 큰 성장의 모멘텀이 되기도 하죠. 그런 시기가 안 오면 좋겠지만 와도 잘만 견딘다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10년 뒤 이 기업들은 어떤 모습일지 그때 영상을 만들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듯이 투자도 각자 성향에 따라서 다르실 텐데요. 처음에 봤던 45개의 린치핀 기업 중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는 회사는 어딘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도 더 공부해 보겠습니다. 꼭 말씀해 주세요. 미국 기업에 직접 투자한다는 것은 분기마다 나오는 실적 발표를 모두 챙겨봐야 되는데요. 이런 게 스트레스로 작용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ETF를 통해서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죠. 린치핀 기업을 모아놓은 ETF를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경제적 해자 기업에 투자하는 ETF로 moat가 있습니다. MOAT가 있는데요. 투자 기업을 선정하는 방식을 보면요. 처음에는 미국에 상장된 기업 중에서 소형주 3%를 제외합니다. 그리고 5가지 기준을 가지고서 기업을 선정하는데요. 이 기준들을 보면 우리가 앞에서 봤던 린치핀 기업을 선정하는 기준과 비슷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정 가치를 계산해서 주가가 너무 오른 기업은 또 제거를 하는데요. 아쉽게도 이런 부분에서 엔비디아 같은 기업이 여기서 제외되게 됩니다. 그렇게 선별된 기업 40개를 선정하는데요. 이런 작업을 1년에 2번 6월과 12월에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총 기업 수는 40개에서 80개 정도가 될 수가 있겠죠. 보통 5, 60개 정도로 운영이 됩니다. 그럼 moat가 실제 성적이 좋았는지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S&P 500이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근 5년 동안 VO, S&P 500이죠. 80% 올랐는데 그동안 moat는 64.6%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덜 오른 모습이죠. 파란색 차트를 보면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다가 최근에 갈리는 모습입니다. 조금 더 긴 시간을 놓고 보겠습니다. 10년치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상황이 좀 역전이 됐죠. moat가 208% 상승하는 동안에 VO는 192% 올랐습니다. 길게 보니까 moat가 더 높이 올라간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moat에서 선정된 기업들이 장기적으로 좋은 성적을 냈다는 증거입니다. 10년 이상 장기 투자를 생각하는 우리에게 좋은 선택지가 되는데요. 국내 상장된 버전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제 위기에도 살아남는 린치핀 기업과 ETF를 소개드렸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자녀 계좌로 투자해도 괜찮습니다. 댓글로 자녀 계좌 투자 관련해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관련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자녀 계좌를 선택하는 기준을 보면요. 제일 심플한 것은 ETF로 투자한다면 연금저축, 기업에 직접 투자한다면 해외 직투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추가로 고민해야 될 항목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보면요. 우선 연금저축으로 자녀 계좌를 만들면요. 과세이연이랑 세액공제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과세이연은 알겠는데 무슨 세액공제인가 하실 수 있는데요. 나중에 자녀가 직장을 갖게 되면 그때 그동안 못 받았던 세액공제를 땡겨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 55세 이후에 출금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죠. 자녀 계좌를 만드는 이유가 노후 준비까지 바톤을 이어줄 생각이라면 연금저축이 좋습니다. 오른쪽 해외 직투를 살펴보면요. 우선 가장 좋은 것은 언제든 자유롭게 투자하고 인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양도세가 비과세 250만원까지 가능하죠. 그래서 그 금액까지 매매 차익을 만들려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큰일 날 수가 있는데요. 매매 차익 100만원이 넘어가면 연말정산을 받고 있던 부양가족 기본공제를 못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녀 계좌로 해외 직투할 때는 잦은 거래보다는 모아가는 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연금저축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중도 인출하게 되면 얼마나 세금을 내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5살 된 자녀 계좌에 2천만 원을 넣었고 500만 원의 수익이 발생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2천만 원은 세액공제 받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세금이 발생되지 않고요. 하지만 500만 원의 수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부과되게 됩니다. 500만 원에 16.5%가 적용돼서 49만 5천 원의 기타 소득세를 징수해야 되는데요. 이는 전체 금액을 인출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2천만 원 이내로 인출한다면 세금이 별도로 나가지 않는데요. 그런데 웬만하면 인출하지 않고 복리로 굴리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늘어난 수익만큼 공짜로 증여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녀 계좌를 운영하다 보면은 직접 투자해서 더 많은 돈을 증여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계좌를 확인해 봤더니요. 성인 계좌보다 미성년자 계좌 수익률이 더 좋다고 합니다. 즉 우리가 사고파는 행위를 하는 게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매수하고 보유하는 전략으로 자녀 계좌를 운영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 미성년 위탁 계좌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녀에게 계좌를 만들어주고 싶었던 분들은 도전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최대 얼마까지 자녀에게 비과세로 증여할 수 있을까요? 최대로 증여할 수 있는 금액을 산정해 보겠습니다. 0세 태어날 때부터 2천만 원을 증여하고요. 10년 뒤에 또 2천만 원을 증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10년 뒤는 성인이 되죠. 20세가 되면 성년이라서 5천만 원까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30세가 됐을 때 한 번 더 5천만 원을 증여하면요. 총 우리가 증여할 수 있는 돈은 1억 4천만 원입니다. 추가로 자녀 결혼이랑 출산 때 각각 1억 원씩 증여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세금 없이 최대로 증여할 수 있는 금액은 3억 4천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까지 증여할 수 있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텐데요. 방법을 알아두시면 도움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분들은 매달 17만원 정도 진행하셔도 됩니다. 자녀에게 10년마다 2천만원씩 증여하면 4천만원이 입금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10%씩 복리가 적용되면 총 자산은 2억 원이 됩니다. 20살인 자녀가 2억 원의 자산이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20년 동안 이 돈이 불어나는 것을 목격한 자녀는 올바른 투자 습관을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린치핀에 나온 한 문장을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정노동은 힘들지만 그 노동을 기꺼이 감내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킨다입니다. 처음에 감정노동이란 단어에 거부감이 들었었는데요. 책을 다 읽고 나니까 모두 다 이해가 됐습니다. 그리고 감정노동을 투자에 접목시켜 봤더니 에어비앤비랑 우버 같은 기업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린치핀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우리의 돈이 린치핀에게 투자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 봤습니다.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는 우리에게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소개드립니다. 타이거 ETF의 나스닥100 S&P 500을 한 주라도 갖고 계시다면 참여할 수 있는데요. 보통 매수인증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이번에는 보유인증만 해도 가능합니다. 하와이 항공권, 아이폰, 스탠바이미, 에어팟 맥스 등 총 480명에게 드린다고 하니깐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꼭 당첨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추가로 10분의 1 보수인하 퀴즈를 맞추면 200명에게 스타벅스 커피를 드리는 이벤트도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행복한 시간 되세요.